만약 이순신 장군님이 오늘 엠비티아이 검사를 받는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차갑게 계산하는 전쟁 설계자일까요? 아니면 동료를 끝까지 지키는 따뜻한 리더일까요? 사백 년 전 장군이 직접 쓴 난중일기 속에는 전투 준비, 감정, 판단 습관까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그 원문을 하나씩 꺼내 보면서 장군님의 성격을 여러분과 함께 추적해 보겠습니다. I 내향 vs E외향. I형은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얻고 감정을 속에 담는 편입니다. E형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에너지를 얻고 생각과 감정을 바로 표현하죠.
밤새 마음이 번잡하여 잠들지 못했다. 내 마음을 누가 알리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슬픔이 있으나 이를 밖에 드러낼 수 없었다. 마음속 근심이 점점 더 깊어져 말할 곳이 없었다.
감정은 밖이 아니라 종이에 남깁니다. 강철 같은 얼굴 뒤엔 조용히 끓는 속마음. 전형적인 I형이죠. N직관 vs S 감각. S형은 현재 보이는 사실에 집중하고 N형은 그 사실을 토대로 미래를 예측합니다.
적의 동향을 살피니 머지않아 이 길로 나올 것이다. 전황을 보아하니 왜군이 다음에는 서쪽으로 군을 돌릴 것이다. 지형을 보면 이곳에서 전투가 일어날 확률이 크다.
지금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다음을 읽어냅니다. 판단 속에 미래가 보이는 N형입니다. T사고 vs F 감정. T형은 이성과 논리로 판단하고 F형은 사람과 감정을 먼저 고려합니다.
왜선의 형세가 불리하니 곧 진격하여 포위하라 명하였다. 적선이 바람을 역이용하니 포를 쏘지 말고 바람이 바뀔 때를 기다리라. 상황이 유리하니 병사들에게 나아가 싸우라 하였다.
분노도 슬픔도 잠시. 먼저 계산하고 이길 수 있을 때 움직입니다. 이게 T형의 냉정함입니다. J 판단 vs P인식. J형은 계획과 체계, 마감을 중시하고 P형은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움직입니다.
배의 닷줄을 모두 새로 갈고 노를 점검하니 부러진 것이 있어 즉시 고쳤다. 병사들에게 무기 손질을 명하고 진영을 돌아보았다. 전날 비가 내려 화약이 습해져 모두 꺼내어 햇볕에 말리게 하였다.
전쟁 전날에도 장군 머릿속엔 준비뿐입니다. 닷줄, 무기, 화약까지 빠짐없이 점검하고 손질. 이건 그냥 습관이 아니라 J형의 삶 그 자체죠. 결론 아이엔티제이 추정. 네 가지 단서를 종합하면 장군님의 성격은 아이엔티제이 전략가형에 가깝습니다. 물론 이건 심각한 분석이 아니라 난중일기 읽다 나온 제 개인적 결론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